58대 졸업을 하신 이제 전주 영생고 졸업생이십니다.
초등학교에 축구부를 이렇게 뽑아가는 스카우트 분이 오셨는데 축구부가 있는 학교를 이제 테스트를 보러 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축구가 너무 재밌어서 그 이번에 자카르타 가기 전에 한 달가량 인도네시아에서 현지훈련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축구 인생에서 진짜 가장 힘든 한 달이었어요. 최근에 저는 마지막 한일전이 가장 기억에 남고 끝나고도 이제 저희 세러머니 하는데 다 뛰어다니는데 정말 하나도 안 아팠어요. 네. 근데 이제 끝나고 들어오니까 아팠어요. 지금 제가 기사로도 한 번씩 보거든요. 영생고가 잘 하고 있고 또 이번에 한중일 대회에서 우승도 하고 제가 딱 해주고 싶은 말이 한 가지가 있어요. 자신들이 뭐 장점 이런 거 프로에서 정말 그런 선수들 정말 많아요. 저는 수비를 못했어요. 고등학교 때 수비를 못했는데 저가 수비를 못하면 이 프로에서 살아남기 힘들 것 같은데 웨이트도 많이 하고 수비적인 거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. 자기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고 단점을 더 보완한다면 충분히 프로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그럴 만한 실력들이 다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
자, 여기까지 이제 질문 면접.